안녕하세요. 명품 바위솔 꽃바람TV입니다. 바위솔 전문농가 꽃바람TV 금손엄니 오늘도 시간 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금손엄니는 그냥 바쁜 날만 지속되다 보니까 이제는 숨 쉴 시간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잠깐 짬내서 영상을 담아보는데요. 오늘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판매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이 아이를 촬영을 했었는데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영상이 올라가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는데 짧은 영상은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금손언니가 일반 영상에서는 자주 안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레드핫 칠리라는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붉게 찐 와인색으로 물이 드는데 이렇게 한겨울에는 꽃자주색하고 와인색이 섞여진 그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드핫 칠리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데 이 아이는 한 3년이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자구는 한 번인가 떼주고는 안 떼줬는데 자구를 이 정도밖에 안 달았어요. 색감은 엄청 예쁜데 이 아이는 이제 자구를 많이 안 달아요. 많이 달면은 3, 4두, 그렇지 않으면 한두, 2두 그 정도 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멋진 색깔을 보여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레드핫 칠리 바위솔 언니 오빠들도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제가 많이 담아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여름에는 초록초록 했다가 이렇게 초겨울부터 테두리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봄철에는 더 이쁘죠? 이렇게 지금 11월 말이 되어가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노숙하려고 어저께 꺼내놨는데 조금 물들면 다음 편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에머손스 자이언트. 한참 만에 찍은 게 이름도 이제 잊어먹네요. 에머손스 자이언트 대박 얼큰이로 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는 뭐 1두에서 4, 5두 정도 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에머손스 자이언트 판매 상품 따로 있고요. 모주반 영상입니다. 이렇게 미니하우스가 있으신 분들은 2중 하우스 말고 1중 하우스만 하고 아이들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얼어 죽을까봐 이중장치하고 또 난로도 떼시는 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바위솔은 추운 겨울에 밖에서 눈 맞고 비 맞고 크는 아이들이라 일중 하우스로 해주는 것이 색깔은 제일 예쁘게 나온답니다. 그리고 여름에 비가림 역할도 할 수 있고 겨울에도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정원이 좀 넓으신 분들은 미니하우스를 쳐서 아이들을 키우시면 한겨울에도 예쁜 모습, 거의 사계절을 예쁘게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름철에도 비가림을 늘 해주라고 당부 말씀드리는데요. 여름에는 비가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비를 맞고도 잘 성장하는 아이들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이들이 추운 나라에서 크던 아이들이라 장맛비하고 날씨가 습하면서 후덥지근하고 막 찜통더위 그런 거는 잘 이겨내질 못합니다. 그래서 비가림을 해주시고 이제 또 8월, 9월, 10월까지는 75% 이상 되는 차광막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이들 죽여먹지 않고 예쁘게 키우실 거예요. 완전 무방비로 키우게 되면은 그냥 마음을 비우셔야 됩니다. 다 살 줄 알고 그냥 노지에다가 그렇게 식재해 놓으면 3계절은 잘 커요. 봄, 가을, 겨울 이렇게. 근데 한여름에는 좀 많이 더운 무더운 지역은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가능한 한 비가림 해주고 키울 수 있는 곳에서 키우시고, 그리고 겨울철에 가장 중요한 거, 얼어 죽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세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겨울철에도 날씨가 따뜻할 때는 한낮에 물을 주셔야 됩니다. 물도 안 주고 저 혼자 크라고 하면은 애들 말라 죽어요. 말라 죽어. 굶어 죽는 거예요. 물 주는 게 아이들한테는 밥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막 영하권으로 계속 유지되는데 그때 물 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최저 날씨가 영하 한 1도에서 2, 3도 정도, 그 정도 될 때는 한낮에는 영상 날씨예요. 그럴 때 12시에서 1시 정도, 그때 물을 가볍게라도 주시면 좋습니다. 한 달에 최저로 3번 이상은, 한 열흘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눈이나 비가 자주 오는 지역은 따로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눈도 안 오고 비도 안 오고 할 때는 인위적으로 물을 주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에머손스 자이언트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라이온킹. 라이온킹도 이렇게 멋지게 모주 요 자구들, 제가 여러 번 자구를 떼줬는데도 이렇게 자구를 잘 달고 있습니다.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이들이 자구를 좀 더 잘 달고 얼굴도 크게 큽니다. 근데 좁은 화분에 식재를 하면 자구들이 나올 때도 작게 나와요. 그래서 얼굴이 큰 아이들은 좀 넓게 심어주시고, 자구를 떼서 식재하실 때도 듬성듬성 새 자구가 나올 수 있도록 좀 빈 공간을 두고 아이들을 식재하시기 바랍니다. 꽃다발처럼 빡빡하게 심게 되면은 당장 심었을 때는 예쁘지만 내년 봄에 자구들 나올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라이온킹 바위솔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맨날 영상 찍는다고 하면서 맨날 까먹어요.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미 모체가 이렇게 크게 크는 아이입니다. 근데 자구들을 이렇게 달고 있어서 이 정도 크고 있는데 거의 지금 제 주먹만하게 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제 주먹을 좀 보여줄까요? 이렇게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끝라인 더 진하게 물이 들어서 예쁠 것 같습니다. 라이온킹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비터 초콜릿. 비터 초콜릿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아주 멋지게 커주었습니다. 제가 판매 영상은 여러 번 촬영을 했죠. 오늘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주 모습입니다. 이 아이가 모체고 요 뺑뺑 둘러서 달고 있는 애기들이 다 자구들이에요. 이 정도 되려면 얼마나 키워야 되냐고요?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지지 않나요? 자구를 안 따고 놔두면 자구가 자구를 달고 또 자구가 자구를 달고 그렇게 동산을 이루면서 예쁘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근데 얼굴을 크게 키우고 싶다면 자구들을 떼주는 게 좋습니다. 금손엄니는 이렇게 풍성한 모습을 좋아해서 자구를 안 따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찐 초콜릿색으로 물이 드는 끝라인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비터 초콜릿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비터 초콜릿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입니다. 퍼시픽 데블 푸드, 퍼시픽 데블 푸드 바위솔. 자구 많이 달린 아이로 이렇게 선별해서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10cm에서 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한 15cm 이상, 15에서 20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은 자구들도 좀 더 성장을 합니다. 자, 자구 내년 봄에 따서 식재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분채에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네, 미니하우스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도 자구를 떼서 식재하셔도 됩니다. 퍼시픽 데블 푸드, 아이고, 이렇게 줄줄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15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면 아마 거기가 꽉 찰 거예요. 그래서 한 15, 20 그 정도 큰 화분을 선택을 하셔서 그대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거는 산마사, 배수 잘 되는 산마사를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식물성 유박, 동물성 유박도 잘 크는데 단점은 좀 벌레가 잘 생겨요. 그래서 금손엄니는 식물성 유박을 쓰고 있습니다.
식물성 유박 그리고 원예용 상토하고 가는 마사를 좀 섞어서 그렇게 식재하시기 바랍니다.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고요. 자구 잘 다는 퍼시픽 데블푸드 바위솔입니다. 아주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나갑니다. 퍼시픽 데블푸드 바위솔이었고요. 두 번째 아이 엘비스 바위솔입니다. 엘비스 바위솔. 지난 영상 아이는 묵은둥이 나갔었는데요. 자구 겁나게 많았었죠. 오늘은 이렇게 자구를 적게 달았어도 얼굴이 크게 크고 있는 모습 담아드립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엘비스 바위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엘비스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인데요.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요 아이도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쁘게 불이 든답니다. 노숙하면 더 이뻐지겠죠. 엘비스 바위솔 10,000원짜리 8,000원에 나갑니다. 엘비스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익스트라 바위솔입니다. 익스트라 바위솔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10cm 화분에 꽉 차 있는데요. 자구를 떼주면 더 얼굴이 크게 크고 굉장히 멋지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수가 굉장히 많아요. 끝라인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익스트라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묵은둥이라 짱짱하고 단단합니다. 오늘도 5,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3년 전에는 많이 비쌌죠. 금손엄니가 많이 만들어 놨어요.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나갑니다. 익스트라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솔트 피넛 바위솔입니다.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겨울철이 되면은 와인색과 그린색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노숙하시면 더 이뻐집니다. 솔트 피넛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구는 4둥이, 5둥이 그 정도 달려있네요. 많이는 선별 못하네요. 8포트 선별합니다. 한 포트 10,000원. 이 아이도 오늘은 2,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짜리 8,000원 8포트 한정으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솔트 피넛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코코넛 키스 바위솔 찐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주 멋진 아이죠. 코코넛 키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8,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15,000원씩 나갔었죠. 올해는 8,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구 많은 애기는 많지 않네요. 그 중에 많이 달린 애기들로 선별을 했습니다. 코코넛 키스 한 포트 8,000원에 나갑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는 루비콘 바이솔입니다. 루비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루비콘, 동글동글하니 굉장히 단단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루비콘은 색깔은 엄청 예쁜데 자구를 많이 안 답니다. 이 아이들은 그 중에 자구 많이 달린 애 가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선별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나갔던 아이들은 다 소진됐고요. 5포트 오늘은 나갑니다. 한 포트 20,000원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루비콘 바이솔 자구를 떼서 식재하시고, 이 아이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하고 분리를 해서 식재하시기 바랍니다. 한 포트 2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루비콘 바이솔 이렇게 먼저 주문하고 결제하는 순대로 여기서도 선별을 합니다. 루비콘 한 포트 20,000원에 나가고요. 다음은 데블스푸드 바이솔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포트, 여섯 포트 선별됩니다. 얼커니 바이솔 데블스푸드 한 포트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8,000원짜리인데요. 3,000원 할인해서 5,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얼커니로 키울 수 있는 데블스푸드 바이솔 한 포트 5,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그린장미 바이솔이네요. 그린장미 바이솔 오늘은 묵둥이 영상입니다. 10cm 화분에서 넘쳐나고 있는 그린장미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큰 분으로 바꾸시면 완전 대품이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화분에 꽉 차 있어서 한 15에서 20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변신하는 그린 장미 바이솔 한 포트 15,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킬러 바이솔입니다. 킬러 바이솔 이렇게 색감 예쁘게 변신 중입니다. 묵은둥이라 짱짱하고요. 자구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렁주렁 달려있는 자구들 그대로 올려서 보내드리면 끊어지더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산마사에다가 꽂아놓으면 뿌리 잘 내립니다. 킬라바이솔 묵둥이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킬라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묵둥이 플립바이솔입니다. 플립바이솔 9cm 화분에서 줄줄 넘쳐나고 있습니다. 작년 묵은둥이에요. 겨울에 월동 마치고 이렇게 하우스에다 넣어놨더니 아주 룰루랄라 난리가 났습니다.
자구가 겁나게 많아서 잘 손질해서 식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따서 식재하시면 되고요. 자, 불안하신 분들은 분만 큰 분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자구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으니까 이렇게 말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립 바위솔 색깔 예쁘게 변신하는 풀립 9cm 화분 한 포트 6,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풀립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키스멧 바위솔입니다. 키스멧 바위솔 이렇게 오늘은 4포트 선별됩니다. 이렇게 핸드폰 들고 하우스 돌아다니면서 즉흥적으로 촬영하는 거라 한꺼번에 많이 선별을 못합니다. 키스멧 작년부터 출시하는 신상 바위솔이 되겠는데요. 색감 아주 예쁘게 변신 중입니다. 키스멧 바위솔 10cm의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오늘 4포트 나가고요. 한 포트 15,000원짜리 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키스멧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니페토스 바위솔. 오늘은 묵둥이 영상입니다. 10cm 화분에서 굉장히 단단하게 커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봄철에는 색깔 엄청 예쁘죠. 단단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니페토스 바위솔 10cm 화분 한 포트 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구는 떼셔도 되고 큰 분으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니페토스 바위솔 한 포트 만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라운드 미드나잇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포트, 3포트, 4포트, 5포트, 6포트 선별됩니다. 이렇게 자구 따서 식재하면 이렇게 얼굴이 크게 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 혼자서 이제 다 자구를 이렇게 또 빼내고 있네요. 보통은 밑에서 이렇게 자구를 빼내는데 가끔은 이렇게 중간중간에서도 자구가 나오기도 합니다. 요거는 야네들 맘이에요. 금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라운드 미드나잇 색깔 아주 예쁘게 변신 중입니다. 한 포트 12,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라운드 미드나잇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한 포트 12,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마스틱 바위솔입니다. 오랜만에 촬영을 해요. 마스틱 바위솔 이렇게 짱짱하게 단련시키느라고 오랜만에 촬영합니다. 자구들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많이 달린 애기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정도 될 것 같네요. 마스틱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짜리 6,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변신 중이네요. 마스틱 한 포트 6,000원에 나갑니다.
다음 아이는 가말리아 바위솔이네요. 가말레아 이렇게 얼굴 크게 크는 아이인데 자구는 뭐 5둥 이상 달려 있습니다. 묵은둥이라 굉장히 단단하고 짱짱한데요. 자구를 떼서 식재하면 이렇게 어미 모체가 크게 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 다릅니다. 자구가 이렇게 달린 애기들도 있고 또 이렇게 달린 애기들도 있고, 자구를 떼줘야 되는데 안 떼줬더니 여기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따서 식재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말레아 바위솔 얼큰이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가말레아 오늘 특가 한 포트 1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가말레아 15,000원짜리 10,000원에 나갑니다. 가말레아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달소문이라는 바위솔이네요. 달소문 조금 만들었어요. 이렇게 색깔 예쁘게 변신 중인데 키워보니까 피그니즈하고 보르도와인하고 조금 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지는 않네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포트 선별됩니다. 달소문 바위솔 10cm 화분에 꽉 차 있는데요. 한 포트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달소문 바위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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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겨울에 얼른 또 자구를 떼서 식재를 해야 되는데 아직 손을 못 대고 있네요. 오늘은 요 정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달소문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골드 바위솔 2주째 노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영상보다 더 이뻐졌네요. 색깔 예쁘게 변신 중이고요. 한 포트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골드 얼큰이로 커주고 있는데요. 1년생이 되겠습니다. 묵둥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묵은둥이 따로 있습니다. 이 아이는 1년생이 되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변신 중이고요. 자구는 2둥이, 3둥이, 그리고 4둥이도 있고 다 다르네요. 먼저 주문하고 결제하는 순대로 여기서도 선별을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또 쌍둥이 군생으로 변신할 때도 있어요. 요거는 그냥 변신하기도 하는데 가끔씩 벌레가 뜯어먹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내버려 두면은 나중에 또 거기서 군생으로 자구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벌레가 뜯어먹어도 너무 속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골드바위솔 한 포트 10,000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중국 섀도우입니다. 중국 섀도우 이 아이도 지금 열흘째 노숙하고 있는데요. 엊그저께 비를 흠뻑 맞고 이렇게 밖에서 추운데 성장을 하고 있네요.
퍼시픽 섀도우하고 색깔도 조금 차이점이 있고 키우다 보면 얼굴 크기 차이도 있고 또 약간 오렌지 색깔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입 들어와서 금손엄니가 새롭게 키워놨습니다. 퍼시픽 섀도우가 아니고 중국 섀도우입니다. 오늘은 중국 섀도우 10cm 화분 15,000원짜리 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중국 섀도우 한 포트 만원에 나갑니다. 다음은 핑클레미 바이솔입니다. 드디어 색깔 변신하기 시작하네요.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핑클레미 한 포트 5,000원에 나갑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봄철에는 굉장히 화사한 핑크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팔리다 바이솔입니다. 팔리다 바위솔 이렇게 화분에 꽉 차 있는 아기 한 7포트 정도 선별됩니다. 자구 많이 달리는 애기들로 선별해서 이렇게 단련을 시켜놨습니다. 팔리다 바이솔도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끝라인 핑크색으로 예쁘게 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팔리다 바위솔 묵둥이 한 포트 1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이도 3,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짜리 12,000원 많지는 않네요. 팔리다 바이솔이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비타 초콜릿 바이솔입니다. 비타 초콜릿 물 주고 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기가 마르면 더 이쁘게 물이 듭니다. 비터 초콜릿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비터 초콜릿 한 포트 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색깔 예쁘게 물이 드는 비터 초콜릿 한 포트 만원짜리 오늘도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8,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짜리 8,000원 비터 초콜릿 바이솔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오빠들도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는 자구를 따서 쉽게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불안하신 분들은 분채 그대로 분만 바꿔주세요. 그러면 아이들 적응 빨리 하고 단단하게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주문을 하실 때는 상품명과 주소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방송 나가는 날짜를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인 가격 적용 이루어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잊지 않으셨죠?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